전 이 챗지피티가 올 수능 비문학 소재로 나올 가능성이 무척 크다고 봐요. 좀 더 포괄적이고 넓은 개념으로까지 확장하자면 생성형 에이아이로 소재화시켜서 낼 거라고 보고요. 뭐 생성형 에이아이에 관한 시험 출제 포인트는 너무도 많습니다. 생성형 에이아이는 강한 인공지능이냐 약한 인공지능이냐, 고도의 지능을 갖춘 에이아이는 과연 의식을 가진 존재가 될 수 있는가? 자, 출제 포인트 삼 번은 챗지피티의 학습 방식입니다. 굉장히 다양한 쟁점들이 있죠. 안녕하세요. 리터러시 교육 채널 언어의 정원의 대표 이동규입니다. 자, 제가 얼마 전에 생성형 에이아이의 원리, 챗지피티의 모든 것이라는 이름으로 전자책을 한 권 업로드 해드렸죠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린 이번 이천이십삼 년 칠, 팔월 통합 우리 인지과학 특강 메타컨셉 배경지식 클래스의 전자책 스키마 코드 제사 권에 대한 설명도 좀 해드리고요. 또 올해 수능이라든가 기타 국어 관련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시험 대비에 관한 일종의 경각심을 드리는 차원에서 챗지피티에 대한 얘기, 그리고 그 상위 범주로서 생성형 에이아이에 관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둘 다 올해 가장 핫 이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물론 뭐 제 개인적인 추측이지만 전 이 챗지피티가 올 수능 비문학 소재로 나올 가능성이 무척 크다고 봐요. 좀 더 포괄적이고 넓은 개념으로까지 확장하자면 생성형 에이아이로 소재화시켜서 낼 거라고 보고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 챗지피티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를 시험 문제로 냈을 때 출제자들이 주로 무엇을 문제 삼고 뭘 물어볼 수 있을지 그 출제 포인트들을 한번 개괄적으로 요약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예상되는 출제 포인트는 이겁니다. 생성형 에이아이는 강한 인공지능이냐 아니면 약한 인공지능이냐, 즉 범용 인공지능이냐 아니면 특수 인공지능이냐 하는 겁니다. 이 생성형 에이아이의 의미는 제법 간단해요. 인공지능이 자신에게 설계된 특정 학습 모델에 따라 어떤 데이터들을 학습하면 그렇게 자신이 학습한 데이터들과 유사한 또 다른 데이터들을 얼마든지 계속 새롭게 창출할 줄 아는 그런 에이아이 범주를 뜻해요. 예를 들어 챗지피티는 자연어를 학습하도록 모델링된 에이아이입니다. 그래서 자신이 학습한 자연어와 유사한 또 다른 데이터들, 즉 또 다른 자연어라는 데이터들을 계속 새롭게 창출할 줄 압니다. 그래서 챗지피티도 생성형 에이아이의 일종이에요. 하위 범주라는 의미죠. 그럼 이 생성형 에이아이는 강한 인공지능일까요? 자, 일단 강한 인공지능이라는 건 특정 과제만이 아니라 일반적이고 보편적이며 또 폭넓은 과제를 수행하도록 설계된 에이아이를 의미합니다. 인공 일반지능이라고도 불리고요. 반면에 특정한 과제만 수행하도록 설계된 에이아이, 이걸 약한 인공지능 또는 인공특수지능이라고 하는데요. 예를 들어 뭐 바둑만 둘 줄 아는 알파고, 또는 뭐 씨티 판독만 하는 왓슨, 이런 것들이 전형적인 인공 특수지능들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챗지피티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강한 인공지능, 인공 일반지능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출제자들은 분명히 이 부분을 쟁점으로 삼아 문제를 구성할 공산이 커요. 우리 스키마 코드 제사 권에는 자세한 이유와 함께 그 답도 나와 있죠. 아니요 라고요.
자, 두 번째 출제 포인트는 이겁니다. 고도의 지능을 갖춘 에이아이는 과연 의식을 가진 존재가 될 수 있는가입니다. 특히 이 챗지피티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가 강한 인공지능, 소위 인공 일반지능으로까지 진화하는 데 성공한다면 그 에이아이를 의식을 갖춘 존재로까지 인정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겁니다. 이건 사실 이번 팔월 이 주차에 제공될 우리 메타컨셉 배경지식 클래스의 전자책 스키마 코드 제오 권 인지과학자 데니얼 데닛에 관한 요약정리 파일에서도 다뤄드릴 내용이긴 한데요. 이 문제의 핵심 쟁점은 이겁니다. 의식이 있음을 규정하는 정확한 개념과 정의가 무엇이냐 하는 거죠. 특히 두 가지 사항이 문제됩니다. 고도의 지능과 의식이 있음은 동의어인가? 즉 지능과 의식의 상관관계, 이게 바로 첫 번째 문제제기고요. 둘째는 마치 우리 인간의 신경계가 고도로 연계되고 통합되어 이 의식이라는 게 탄생하는 것처럼 에이아이 역시 그 안에 파라미터가 수천억, 뭐 수조 개 이상이 되어 그것들이 고도로 연계되고 통합된다면 그 에이아이에게도 의식이라는 게 탄생할 수 있을까 하는 문제입니다. 즉 특정 시스템 내부 요인들의 고차원적인 연결성과 그 시스템 전체의 통합성, 그게 의식의 본질인 거냐, 이게 바로 두 번째 문제제기입니다. 아마 시험이 까다롭게 나온다면 분명 여기까지도 물어볼 겁니다. 그래서 추가적인 배경 지식으로 뭐 아이아이티 이론, 뭐 지더블유티 이론, 또 뭐 양자역학의 파동함수적 해석, 이런 것들까지도 봐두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자, 출제 포인트 삼 번은 챗지피티의 학습 방식입니다. 챗지피티는 엘엘엠이라고 해서 이른바 대형 언어 모델입니다. 이 학습 모델이 뭔지는 스키마 코드 제사 권에 아주 자세히 안내되어 있는데요. 이걸 아주 심플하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. 일단 에이아이에게 천문학적인 양의 언어 데이터를 쥐어줘요. 일종의 학습 콘텐츠인 셈이죠. 그럼 얘는 이 방대한 데이터들을 분석하면서 어떤 단어가 어떤 단어와 주로 어울리면서 등장하는지, 또 어떤 단어들은 어떤 단어들과 별로 친하지가 않은지, 이렇게 각 단어들 간의 조합이 이루어질 만한 확률, 속칭 단어 간 확률적 조합을 계산할 줄 알게 됩니다. 정말 거칠고 유치한 예로는 뭐 as long 다음에는 주로 as가 붙더라, 육이오 다음에는 주로 전쟁이라는 말이 붙더라, 이런 식인 거죠. 그리고 이 확률적 조합을 토대로 갖가지 자연어를 처리하고 생성할 줄 알게 됩니다. 이게 대형 언어 모델의 가장 기본적인 학습 원리예요. 물론 이 확률적 조합, 즉 빈도수에만 근거해서 학습하는 건 아니에요. 제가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조금 단순화시킨 거고요. 단어가 쓰인 구문, 뭐 맥락, 의미체계, 단어 간 순서 등등 제법 꽤 많은 요소들이 학습 과정과 매개 변수 조정에 고려됩니다. 중요한 점은 이 모델이 어떤 문법을 기반으로 학습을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그 반대죠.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역으로 이 문법을 구성하고 추론합니다. 그런 점에서 이 챗지피티는 촘스키의 최소주의 문법 이론과는 조금 차이가 있죠. 그래서 대형 언어 모델의 공부법과 이 촘스키 이론과의 비교 및 대조, 이렇게 시험 문제를 내기가 딱 좋을 겁니다. 촘스키의 언어학 이론은 제가 쓴 스키마 코드 제이 권에 아주 상세하게 요약해놨으니까요.
스키마 코드 제사 권과 함께 꼭 같이 복습해 주시길 바랍니다. 사실 이것 말고도 뭐 생성형 에이아이에 관한 시험 출제 포인트는 너무도 많습니다. 우리 스키마 코드 제사 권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에이아이가 만든 예술품의 저작권을 인정할 수 있는지, 생성형 에이아이 시대에 이 창조성 개념은 어떻게 정의 내릴 수가 있는지, 에이아이에게도 인간이나 동물 같은 쾌고 감수 능력이 있는지, 이걸 우리 스키마 코드 제사 권에선 감응력이라고 표현했죠. 또 에이아이 시대의 윤리적 기준이나 도덕관념은 에이아이 특유의 공리성이나 효율성주의와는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지, 또 철학자 존 설의 중국어방 실험처럼 혹시 에이아이가 인간의 지능을 모방하고 흉내낸 것에 불과하다면 그 모방 행위를 우린 지능이나 의식의 일종으로 인정해야 하는 건지 아닌 건지 굉장히 다양한 쟁점들이 있죠. 저는 이것들 모두 다 출제 가능성이 충분한 문제들이라고 생각해요. 모쪼록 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 생성형 에이아이에 관한 스키마를 잘 갈무리 하셨으면 하고요. 수능이라든가 기타 국어 관련 시험을 대비하시는 분들 모두 만족하실 만큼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. 제가 이번 이천이십삼 년 팔월 말에 진행되는 인지과학 특강 메타컨셉 배경지식 클래스 네 시간 생방 녹화 강연에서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에 대해서 더 자세한 해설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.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때 참여를 해주시거나 녹화본 영상으로 꼼꼼하게 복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우리 언어의 정원이 새롭게 론칭하는 이 메타컨셉 지식 에세이 클래스의 구글 클래스룸 학습 프로그램들은요, 여기 이 유튜브 언어의 정원 채널 안에서 가입하시는 게 아닙니다. 우리 언어의 정원 전용 카톡 상담 링크죠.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 밑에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도 걸어드릴 텐데요. 바로 이 링크가 우리 언어의 정원 전용 카톡 상담 링크입니다. 여러분들은 바로 이 일 대일 카톡 상담 링크를 통해서 우리 상담사분들의 안내를 받아 우리 구글 클래스룸 학습 프로그램들에 가입하시면 됩니다. 이 점이 바로 현재 우리 채널 안에서 운영되고 있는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과 차이가 나는 부분입니다. 수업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다르다는 의미죠. 또 구체적인 비용과 구글 클래스룸 이용 방식 등도 우리 상담사분들이 구글 문서에 강의 신청서 양식으로 미리 꼼꼼하게 작성을 해 놓으셨습니다. 여러분들이 하루 중 이십사 시간 언제든 편하실 때 일 대일 카톡 상담 링크로 상담을 신청하시면 우리 상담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그 강의 신청서 양식을 링크로 보내드릴 거고요. 여러분들은 그 신청서를 양식에 맞춰 작성하시고 수강료 납부만 마치신다면 그 즉시 바로 우리 언어의 정원의 구글 클래스룸 학습 프로그램들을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중에 난 그냥 상담 따윈 귀찮다, 난 그냥 바로 가입하고 싶다, 이런 분들도 계시겠죠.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아예 여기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로서 강의 신청서 양식에 바로 접근할 수 있는 직통 링크도 함께 걸어 놓겠습니다.
자, 그럼 정리하겠습니다. 우리 메타컨셉 지식 에세이 클래스 가입법. 일단 첫째는 일 대일 카톡 상담 링크로 강의 신청서 작성하기, 또는 그냥 바로 고정 댓글에 신청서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강의 신청서 양식 작성하기. 두 가지 방법 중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우리 언어의 정원이 구글 클래스룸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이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 가입 방법은요, 여기 이 유튜브 언어의 정원 채널 안에서 가입하시는 게 아닙니다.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 밑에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도 걸어 드릴 텐데요. 바로 이 고정 댓글에 적힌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 가입 바로가기 링크가 구글 클래스룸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의 가입 절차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직통 링크를 클릭하면 강의 신청서 구글 폼으로 연결이 되는데요. 이 점이 바로 지금까지 우리 채널 안에서 운영되었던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 가입 방법과 달라진 부분입니다. 예전에는 여기 채널 안에서 가입 버튼을 누르고 멤버십 가입을 했었죠. 이제는 바로 이 구글 문서에 수강 신청서를 제출해주는 방식으로 멤버십 가입 방법이 바뀌었다는 점 꼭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. 구체적인 비용과 인문학 북클럽의 초대 링크를 받아 입장하시는 방식 등도 전부 우리 상담사분들이 강의 신청서 양식에 아주 꼼꼼하게 미리 작성을 해 놓으셨습니다. 여러분들이 하루 중 이십사 시간 언제든 그 신청서를 양식에 맞춰 작성하시고 수강료 납부만 마치신다면 그 즉시 바로 우리 언어의 정원에 새로워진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의 모든 콘텐츠들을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정리하겠습니다. 새로워진 우리 VVIP 인문학 북클럽의 가입 방법. 지금 이 영상 밑에 달린 고정 댓글에 신청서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강의 신청서 양식 작성하기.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. 참고로 기존의 유튜브 채널 안에서가 아니라 새로운 구글 클래스룸에서 북클럽이 운영될 때 또 하나의 특장점입니다. 여러분들이 그달에 가입하신 해당 월별 자료들 일체를요, 개인적으로 영구 소장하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심지어 네 시간 북미팅 생방 강연 영상까지도요.